는 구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문제를 먼저 보면 a의 이분의 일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 루트 오랍니다. 그리고 a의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, 자, 얘는 지금 조건식 a의 이분의 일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을 전체 제곱을 해주면, 자, 우변도 똑같이 루트 오를 제곱해주면, 자, 얘는 a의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곱하기 a의 이분의 일 제곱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그리고 플러스 자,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은 오가 됩니다. 자, a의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은 a가 되고 플러스 이에 얘들은 지금 지수끼리 더해주면 a의 영 제곱 플러스 얘들은 a의 이분의 일 제곱과 이 제곱을 곱하니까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오가 됩니다. 자, a의 영 제곱은 일이니까 이 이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좌변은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고 우변은 삼이 되겠죠. 얘를 다시 양변 제곱을 합니다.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제곱은 삼의 제곱. 자, 얘 전개하면 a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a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제곱은 구. 자, a 제곱 플러스 얘는 일이니까 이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구. 자, 플러스 이를 우변으로 넘겨주면 이항하면 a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구 빼기 이니까 칠. 정답은 삼 번이 정답입니다.